심장약과 건강보조식품 병용의 위험. 오늘 아침 약국에서 충격적인 대화를 들었어요. 일흔아홉 살의 한정숙 할머니가 약사님께 건강보조식품 열 가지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와파린 먹으면서 홍삼 오메가쓰리, 마늘 추출물까지 같이 드시고 계셨어요. 약사님이 깜짝 놀라시며 즉시 중단하라고 하셨죠. 심장약과 건강보조식품을 함께 먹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오늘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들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조합은 와파린과 비타민 K예요. 일흔여섯 살의 김영철 할아버지는 뼈 건강 위해 비타민 K를 드셨어요. 와파린 효과가 완전히 사라져서 혈전이 생겼대요. 와파린은 비타민 K를 억제해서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이에요. 비타민 K 보충제를 먹으면 약효가 완전히 없어져요. 청국장 나토도 비타민 K가 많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두 번째 치명적인 조합은 혈압약과 칼륨 보충제예요. 여든두 살의 박순자 할머니는 근육 경련 때문에 칼륨을 드셨어요. 에이씨 억제제 혈압약과 만나서 칼륨이 과다하게 쌓였죠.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근육에 마비가 왔대요. 고칼륨 혈증으로 심장이 멈출 뻔했어요. 칼륨 보충제는 의사 상담 필수예요. 세 번째 숨은 폭탄은 아스피린과 오메가쓰리예요. 일흔다섯 살의 이정희 할머니는 심장에 좋다고 오메가쓰리를 많이 드셨어요. 아스피린과 함께 먹으니 혈액이 너무 묽어졌죠. 코피가 멈추지 않고 멍이 온몸에 들었대요. 둘 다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어 함께 먹으면 출혈 위험이 높아요. 네 번째 위험한 만남은 스타틴과 홍삼이에요. 일흔여덟 살의 최민수 할아버지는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서 홍삼을 드셨어요. 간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고 근육통이 심해졌대요.
홍삼이 스타틴 대사를 방해해서 부작용이 심해진 거예요. 간 손상과 근육 손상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져요. 다섯 번째 놓치기 쉬운 위험은 디곡신과 인삼이에요. 일흔일곱 살의 송미자 할머니는 심부전 약 디곡신과 인삼을 같이 드셨어요. 디곡신 농도가 올라가서 중독 증상이 왔대요. 구토, 어지럼증, 시야 이상, 심장 리듬도 깨졌어요. 인삼이 디곡신 흡수를 증가시켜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간 거예요. 여섯 번째 심각한 조합은 베타 차단제와 마늘 추출물이에요. 여든한 살의 강태수 할아버지는 혈압약과 마늘 영양제를 드셨어요. 혈압이 너무 떨어져서 기립성 저혈압이 왔대요. 일어서면 어지럽고 쓰러질 뻔한 적이 많았대요. 마늘이 혈압을 추가로 낮춰서 위험한 수준까지 떨어진 거예요. 일곱 번째 위험한 믹스는 항응고제와 은행잎 추출물이에요. 일흔네 세 윤영숙 할머니는 기억력 개선 위해 은행잎을 드셨어요. 와파린과 함께 먹으니 뇌출혈 위험이 높아졌죠. 은행잎도 혈액을 묽게 해서 출혈 위험이 배로 증가해요. 수술 전엔 반드시 중단해야 해요. 여덟 번째 숨겨진 위험은 칼슘 차단제와 자몽 추출물이에요. 일흔여섯 살의 홍철민 할아버지는 자몽 다이어트 보조제를 드셨어요. 혈압약 효과가 지나치게 강해져서 저혈압 쇼크가 왔대요. 자몽 성분이 약물 대사를 막아 약이 몸에 과도하게 쌓인 거예요. 자몽 주스도 마찬가지로 위험해요. 아홉 번째 조심할 조합은 이뇨제와 감초 추출물이에요. 여든 살의 김미경 할머니는 목 아플 때 감초 사탕을 많이 드셨어요. 칼륨이 빠져나가고 나트륨이 쌓였대요. 부종이 심해지고 혈압이 올라갔어요. 감초가 이뇨제 효과를 방해하고 전해질 균형을 깨뜨려요. 열 번째 위험한 만남은 니트로글리세린과 비아그라 성분이에요. 일흔아홉 살의 박상철 할아버지는 발기부전 개선제를 드셨어요. 협심증 약과 함께 먹으니 혈압이 급격히 떨어졌대요. 의식을 잃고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가셨어요.
두 약 모두 혈관을 확장시켜 함께 먹으면 치명적이에요. 이제 안전한 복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의사에게 모두 알리세요. 먹는 모든 보조식품 목록 작성. 비타민, 영양제, 건강식품 전부. 한의원 처방약도 포함. 민간요법도 숨기지 마세요. 의사가 판단할 수 있게 정확한 정보 제공하기. 둘째, 약사와 상담하세요. 처방약 받을 때마다 보조식품 목록 보여주기. 상호작용 확인 요청. 안전한 대체품 추천받기. 복용시간 조절 방법 문의. 최소 간격 확인하기. 셋째, 라벨을 꼼꼼히 읽으세요. 성분표 자세히 확인. 숨은 성분 찾아내기. 하루 권장량 확인. 과다 복용 주의하기. 경고 문구 읽기. 약물 상호작용 표시 확인. 넷째, 복용 일지를 작성하세요. 매일 먹은 약과 보조식품, 시간과 용량 기록, 부작용이나 이상 증상 자세히 적어두기. 병원 갈 때 가져가기. 의사가 판단하기 쉬워요. 다섯째, 천천히 시작하세요. 새로운 보조식품은 하나씩 추가하기. 이 주 간격으로 시작. 몸의 반응 관찰하기. 이상 있으면 즉시 중단. 의사와 상담하기. 안전한 대체품들도 있어요. 비타민 D는 대부분 안전. 하루 천 단위 정도. 비타민 B 복합체. 수용성이라 안전해요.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에 도움. 코엔자임 큐텐. 심장 기능 도와요. 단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 건강보조식품 중단 방법이에요. 갑자기 끊지 마세요. 천천히 줄여나가기. 일주일에 하나씩 중단. 몸의 변화 관찰. 의사와 상의하며 진행. 안전하게 조절하기. 필수 영양소는 음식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기. 제가 아는 구십삼 세 할아버지는 심장약만 정확히 드세요. 건강보조식품은 일절 안 드시고 음식으로 영양 섭취하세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과 견과류. 이렇게 자연식으로 관리하니 부작용 한 번 없으셨어요. 약물 상호작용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시고 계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약은 약대로 중요하고 영양은 음식으로 채우세요. 건강보조식품이 약은 아니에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의사와 상담 없이 절대 함부로 먹지 마세요. 생명과 직결된 문제예요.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위험한 조합 절대 시도하지 마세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건강을 지키는 지혜예요. 가족들과 정보 공유하고 함께 주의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심장약 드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심장에 좋은 자연 음식들을 소개할게요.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